수십 년 동안 수많은 시니어 여성들은 치즈를 멀리 했습니다. 너무 기름지고 심장에 부담을 주고 나이가 들수록 무너지는 몸매를 더욱 망가뜨리는 음식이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조용히 모든 고정관념을 뒤흔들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연구는 오히려 특정한 치즈 한 종류가 여성이 나이가 들면서 잃어가는 근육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데 놀라울 만큼 강력한 역할을 한다고 말합니다. 더 대단한 건 그 과정이 당신이 잠든 사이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마치 몸속 깊은 곳에서 여성의 잃어버린 힘을 다시 끌어올리는 보이지 않는 치료사가 밤새 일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이 치즈를 부엌에서 찾은 근육 회복 치료제라고 부릅니다. 지금부터 어떤 치즈인지, 왜 여성의 근육에 그렇게 강력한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왜 지금이라도 늦지 않게 시작해야 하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됐습니다. 저는 25년 동안 여성 대사 영양의학을 연구해 온 의사 Kim Ji-eun입니다. 제 진료실을 찾아온 많은 여성들은 비슷한 말을 반복하곤 했습니다. 단백질도 먹고 영양도 챙기는데 왜 점점 힘이 빠질까요? 예전처럼 계단 하나 오르는 것도 버거워요. 문제는 그분들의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여성의 몸은 단백질을 예전처럼 빠르게 흡수하지 못합니다. 근육을 만드는 속도 역시 눈에 띄게 느려집니다. 그래서 아무리 먹어도 아무리 신경 써도 몸은 예전의 힘을 되찾지 못한 채 하루하루 더 약해져 갑니다. 어느 날 저는 오랜 연구 끝에 한 가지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오히려 피하던 바로 그 치즈가 나이든 여성의 신체에 맞춰 가장 효과적으로 작용하는 회복 단백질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심지어 비싼 보충제보다 자연스럽게, 그리고 더 오래 몸 안에 머물며 근육을 받치는 기둥이 되어주고 있었죠. 그래서 저는 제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약해진 게 아닙니다. 당신의 몸이 요구하는 영양의 방식이 바뀐 것 뿐이에요. 이제는 그 방식에 맞춰주면 됩니다. 60세를 지나면서 여성의 몸에서는 아주 느리지만 치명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바로 사코페니아, 즉 나이로 인해 근육이 자연스럽게 소멸되는 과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살이 빠지는 것뿐이겠지 라고 가볍게 넘기지만 사실은 그보다 훨씬 더 깊고 무거운 문제입니다. 손에 들던 장바구니가 갑자기 무겁게 느껴지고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는 것이 예전보다 더디고 길을 걷다 균형을 잠시 잃는 순간이 늘어나는 것. 이 모든 것이 근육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대개 운동 부족만을 탓합니다. 물론 운동은 중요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나이가 든 여성의 몸은 더 이상 빠르게 흡수되는 단백질로는 근육을 다시 만들 수 없습니다. 젊을 때는 단백질을 먹으면 금방 근육 합성이 시작되지만 나이가 들면 몸은 훨씬 느리게 반응합니다. 그래서 필요한 건 빠른 단백질이 아니라 오래 머무르는 단백질입니다. 바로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평생 외면했던 그 하얀 치즈가 등장합니다. 이 치즈는 여성의 몸에 맞춰 천천히 그리고 끊임없이 아미노산을 방출하며 밤새 근육을 지켜냅니다. 잠들어 있는 동안에도 몸이 비어 있지 않도록, 근육이 더는 잃어버리지 않도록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여성의 체내를 지탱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말합니다. 나는 그냥 치즈 한 컵을 먹었을 뿐인데 몇 주 만에 다시 힘이 돌아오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그리고 여성의 몸에 꼭 맞춰진 아주 오래된 자연의 방식입니다. 그 치즈의 이름은 바로 코티지 치즈. 한국에서는 흔히 리코타와 비슷한 생치즈라고 알려져 있는 바로 그 부드러운 흰 치즈입니다. 평생 심심하고 특별할 것 없는 음식이라고 생각하며 외면했던 바로 그것이 사실은 여성의 근육을 위해 만들어진 것처럼 완벽한 영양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코티지 치즈의 핵심은 카제인이라는 단백질입니다. 이 단백질은 다른 어떤 단백질보다도 천천히 그리고 길게 몸속에 머물러 잠든 동안에도 여성의 근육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밤마다 몸 안에서 천천히 스며드는 영양 수액처럼 말이죠.
여기에 근육 합성의 스위치를 켜는 류신이 풍부해 약해진 근육이 다시 깨어날 수 있도록 강력한 신호를 보내줍니다. 그래서 어떤 여성들은 잠자기 전 단지 한 컵의 코티지 치즈를 먹었을 뿐인데 몇 주 후 계단을 오르는 다리가 흔들리지 않는 변화를 느끼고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가벼워지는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제 환자 중 98세의 한 여성분을 기억합니다. 아무리 단백질을 챙겨 먹어도 팔과 다리의 힘이 점점 줄어들어 불안함을 느끼던 분이었죠. 그런데 매일 밤 코티지 치즈를 몇 스푼씩 챙겨 드시기 시작한 지 2달 만에 그분은 문을 밀 때 손에 다시 힘이 들어간다고 말했습니다. 무거웠던 장바구니도 전처럼 들 수 있게 되었고요. 그 변화는 기적이 아니라 과학이었습니다. 코티지 치즈는 밤새도록 여성의 근육이 더는 줄어들지 않게 붙잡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합니다. 비싼 보충제를 먼저 찾지 않아도 됩니다. 당신의 근육은 생각보다 단순한 것을 필요로 할 때가 있습니다. 자연 그대로의 단백질, 그리고 시간. 이 두 가지가 코티지 치즈 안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수많은 여성 환자를 진료하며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먹어도 그것이 몸속에서 제대로 쓰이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든 여성의 몸은 영양을 받아들이는 통로가 점점 좁아지기 때문에 단백질을 근육으로 보내주는 조력자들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존재가 바로 비타민 D와 K2입니다. 이 두 가지는 마치 서로 손을 맞잡고 움직이는 그림자 같은 존재입니다. 비타민 D는 칼슘과 단백질이 몸 안으로 들어오도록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고 K2는 그 영양소들이 엉뚱한 곳에 쌓이지 않도록 정확히 근육과 뼈로 보내는 길 안내자가 되어줍니다.
그래서 이 둘이 부족하면 단백질을 아무리 먹어도 근육이 다시 자라지 않습니다. 오히려 몸은 계속 피곤해지고 다리는 무거워지고 오래 걸으면 금방 지치죠. 저는 이 문제를 오래도록 이해하지 못했던 한 환자를 기억합니다. 72세의 조용한 성격의 여성분이었는데 단백질도 챙기고 운동도 했지만 근력은 오히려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혈액 검사를 해보자 문제는 아주 분명했습니다. 비타민 D와 K2가 위험할 만큼 부족했던 것입니다. 두 가지를 보충하고 코티지 치즈를 꾸준히 드시게 하자 단 3개월 만에 그분은 계단을 오를 때 더 이상 손잡이를 꽉 붙잡지 않아도 될 정도로 힘이 돌아왔습니다. 무엇보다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마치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은 사람처럼 다시 활기를 띤 눈빛으로 말하더군요. 선생님, 다시 걷는 일이 즐거워졌어요. 그 말이 얼마나 감동적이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분명히 말합니다. 단백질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여성의 근육은 길 안내자와 지지자가 함께할 때 비로소 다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 단순한 조합이 많은 여성의 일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제가 여성 환자들에게 아무리 강조해도 결코 사라지지 않는 오해가 하나 있습니다. 근육을 키우려면 운동을 많이 해야 한다. 하지만 사실은 그 반대입니다. 나이가 들어 약해진 여성의 근육은 격한 운동보다 아주 작은 자극에 더 깊고 강하게 반응합니다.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운동했는가가 아니라 얼마나 꾸준히 자극을 줬는가입니다. 단백질이 근육의 재료라면 운동은 그 재료를 사용하라고 몸에게 알려주는 신호입니다. 이 둘이 맞물려야 근육은 다시 깨어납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단 15분이면 충분합니다. 무리하지 말고 그러나 멈추지도 마세요. 실제로 하루 15시 20분 정도의 가벼운 걷기, 계단 몇 층 오르기, 생수병 2개를 들고 천천히 팔을 들어 올리는 동작만으로도 단백질 흡수율은 최대 30%까지 올라갑니다. 몸이 다시 영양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것이죠.
저는 74세의 한 여성 환자를 잊지 못합니다. 다리에 힘이 없어 항상 지팡이에 의지해 걷던 분이었는데 운동이라고는 자신에게는 평생 불가능한 일이라고 믿던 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 2병으로 시작하는 아주 간단한 발 운동과 집안을 5분만 더 걷는 작은 목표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코티지 치즈를 드시라고 조언했죠. 2달 후 그분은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며 말했습니다. 선생님, 이제 지팡이 없이도 괜찮아요. 그 눈빛에는 자부심, 기쁨, 그리고 다시 움직일 수 있다는 자신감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것이 운동과 영양이 함께 만든 변화였습니다. 단순하고 작은 변화였지만 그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여성의 근육은 나이가 들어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단지 다시 깨어날 기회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기회는 작은 움직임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수년간 여성 환자들을 진료하며 가장 안타깝게 느낀 것은 대부분의 분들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도 모르는 세 가지 실수 때문에 그 모든 노력이 무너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실수들은 너무 흔해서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합니다. 첫 번째 실수는 바로 아침을 거르는 것입니다. 많은 여성들이 아침을 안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고 다이어트에도 좋겠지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든 여성의 몸은 아침에 단백질을 공급받지 못하면 밤새 비워졌던 몸은 에너지를 만들기 위해 근육을 먼저 분해하기 시작합니다. 즉, 아침을 거르는 순간 근육은 조용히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 실수는 공복에 마시는 커피입니다. 커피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지만 빈속에 들어간 커피는 코르티솔을 높여 근육 합성을 방해합니다. 많은 여성들이 아침에 커피 한 잔만 마신 뒤 점심때까지 아무것도 먹지 않는 습관을 가지고 있는데 이 습관은 근육 건강에 생각보다 큰 타격을 줍니다. 단백질을 먹어도 몸이 그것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실수는 가짜 치즈입니다. 포장지에 화려한 문구가 적혀 있지만 실제로는 단백질은 적고 나트륨과 첨가물만 가득한 가공 치즈들.
이런 치즈는 여성의 몸을 지탱하는 근육을 돕기는커녕 오히려 부담을 주기만 합니다. 저는 70세 여성 환자 한 분을 기억합니다. 그분은 매일 저칼로리 치즈를 먹으며 건강을 챙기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런데도 몸은 계속 힘을 잃고 있었죠. 결국 저는 그분에게 말했습니다. 이건 치즈가 아닙니다. 영양을 가장한 포장지일 뿐이에요. 그날 이후 그분은 코티지 치즈로 바꾸고 아침엔 꼭 단백질을 드시고 커피는 반드시 식사 후에 마셨습니다. 그리고 단 3개월 뒤 그분의 다리 힘은 눈에 띄게 회복되었고 표정은 예전보다 훨씬 밝아졌습니다. 선생님, 이제 장을 보러 갈 때 팔이 무겁지 않아요. 라고 말하던 순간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여성의 근육은 복잡한 처방이 아니라 단지 올바른 선택을 기다리고 있을 뿐이라고. 이 작은 실수 세 가지를 바로잡는 것만으로도 수년 동안 잃어온 힘이 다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몸은 절대 당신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단지 몸이 원하는 방식대로 챙겨주지 않았을 뿐입니다. 이제 모든 퍼즐 조각이 연결되기 시작합니다. 코티지 치즈로 밤에 단백질을 채우고 비타민 D와 K2로 영양의 길을 열어주고 가벼운 운동으로 근육에게 다시 자라라는 신호를 보내며 아침 식사와 커피 습관 그리고 잘못된 치즈 선택이라는 세 가지 실수를 고치면 여성의 몸은 정말 놀라울 만큼 빠르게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많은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나이에 근육이 돌아온다고요? 그건 젊은 사람들 이야기죠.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믿음입니다. 여성의 몸은 나이를 먹어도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강했던 시절의 근육을, 균형 잡힌 몸을, 계단을 단단한 다리로 올라가던 그 자연스러운 힘을, 그리고 올바른 신호만 주어지면 그 기억을 다시 꺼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수많은 여성 환자들이 이 조합을 실천한 뒤 눈빛이 변하는 모습을 봐왔습니다. 몸이 바뀌면 마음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지면 삶이 달라집니다.
어떤 분은 여러 해 동안 자신감을 잃어버렸다가 다시 당당하게 길을 걷기 시작했고, 또 어떤 분은 손주를 안아 올리며 다시 힘이 생겼어요 라고 웃었습니다. 또 어떤 분은 거울 앞에 서서 오래된 자신을 만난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여성의 몸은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단지 오랫동안 잘못된 정보와 습관 속에서 제 힘을 다 쓰지 못했을 뿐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그것을 되돌릴 수 있습니다. 하루 저녁 코티지 치즈 한 컵, 아침 단백질, 식사 후에 마시는 커피, 가벼운 15분의 움직임, 그리고 비타민 D와 K2. 아주 단순한 선택이지만 그 선택은 당신의 몸이 다시 강해지는 출발점이 됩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들에게 말해왔습니다. 당신의 몸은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단지 다시 기회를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만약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이 이 나이에 다시 강해질 수 있을까? 라는 의문을 품고 있다면 저는 단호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생각보다 훨씬 더 가까이 있습니다. 여성의 몸은 나이가 들어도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단지 제대로 된 신호와 올바른 영양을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코티지 치즈로 밤을 채우고 비타민 D와 K2로 영양의 문을 열어주고 아침 단백질로 하루의 첫 신호를 보내고 커피와 가공 치즈라는 습관의 장애물들을 치우고 가벼운 움직임으로 근육에게 다시 살아있으라고 흔들어 주기만 하면 당신의 몸은 놀랍도록 빠르게 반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의 다리는 다시 단단해지고 계단을 오르는 발걸음은 다시 가벼워지고 팔의 힘은 다시 되돌아오며 무엇보다 몸의 중심이 다시 안정감을 찾습니다. 그렇게 몸이 변하기 시작하면 삶도 변합니다. 불안했던 외출이 다시 자유가 되고 손주를 안아 올리는 순간이 다시 행복이 되고 예전엔 피곤해 쉬어야 했던 짧은 산책마저 다시 기분 좋은 시간이 됩니다. 이 모든 변화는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아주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밤 코티지 치즈 한 컵, 내일 아침 단백질 한 스푼, 점심 이후에 마시는 커피 한 잔, 15분의 조용한 걸음, 그리고 다시 힘을 되찾겠다는 당신의 의지. 저는 오랜 세월 동안 수많은 여성들의 회복을 지켜보며 한 가지 진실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여성의 근육은 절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단지 다시 깨어날 기회를 기다릴 뿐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 당신의 몸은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이제 당신이 그 손을 잡아 일으켜줄 차례입니다. 이 여정을 함께 해줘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변화가 시작되는 순간을 저는 응원합니다.